자, 이번 영상에서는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예비 고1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2007년생 학생들이 올해 입학을 하게 되는데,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우리가 좀 알고 들어가면 좋을 것들을 얘기할 텐데, 이미 언론에서는 너무나 많은 얘기를 쏟아내고 있는데 좀 어렵습니다. 어렵고 괜히 불안하고 걱정만 많은데, 모든 것들을 다 풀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우리 때 2007년생이 고1을 입학하는 그 시점에 변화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교학점제 얘기도 많이 나오고, 뭐 교육과정 2015냐 2022냐 이런 교육과정 얘기도 나오고요. 뭐 성취평가제로 뭐 돌아가느니, 뭐 절대평가하느니, 그 다음에 또 대입제도가 어떻게 바뀌느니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자세한 이야기들 같이 한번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등학교 1학년 되면 변화되는 게 있어요. 가장 큰 변화가 뭐냐면, 고교학점제의 단계적인 적용이라는 겁니다. 자, 완전하게 고교학점제가 도입이 되는 게 아니라 단계적인 적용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교육과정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2015 개정 교육과정은 무엇이고, 또 202 얼마 전에 발표했죠. 202 개정 교육과정은 무엇이냐. 그러면 과연 올해 입학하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2015냐 2022냐 되게 헷갈리고요. 그 다음에 입시 제도가 지금도 수시니 정시니 이런 말 잘 모르는데, 제도가 바뀌는 건지 또 바뀌어야 되는 건지, 바뀌게 된다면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 이런 얘기들, 그리고 뭐 학생부 교과, 뭐 종합 이런 얘기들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변화, 가장 쉬운 변화, 또 올해가 아니더라도 이전부터 바뀌었던 변화가 뭐냐면, 고등학교 가면 석차 등급이 나옵니다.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석차 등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른바 생활기록부, 학교 생활기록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중에 특히나 세특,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수능, 얼마 전에 수능도 뭐 통합수능으로 바뀌어가지고 또 뭐 정시에서 뭐 정시가 인원이 늘고 줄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 단 전제는 아무리 길게 얘기해봤자 들어오지도 않으니 제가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시험을 치르게 되면 일단 석차가 나옵니다. 중학교가 다른 건 뭐냐면, 중학교는 A, B, C, D, E 이렇게 성취평가제가 나왔죠. 그래서 90점만 넘으면 A, 80 넘으면 B, 70 넘으면 C 이렇게 해서 90이나 100점이나 똑같은 A를 받았어요. 하지만 고등학교 오면, 이따 뒤에 얘기했지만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에 한해서 등급이 나옵니다. 등급이 나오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중학교 때 공부 되게 잘했다. 그런데 고등학교 갔더니 그러면 다 5, 1등급 맞아야 정상인데 5, 1등급 맞기가 어렵고요. 각 과목마다 1등급 맞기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지역마다 또 학교의 수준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1등급 대 학생들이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죠.
그리고 최소한 2등급 때는 돼야지 그래도 서울에 있는 대학을 종합이 되든 뭐가 됐든 한번 해볼만 하고요. 마지노선이 3등급 대입니다. 그죠? 물론 3등급 넘어가도 서울에 있는 대학 가는 학교도 분명히 있겠지만 일반계 고등학교 기준 놓고 봤을 때 최소한 2등급 대의 내신을 유지하고 있어야지 우리가 서울에 있는 대학 갈 수 있는 발판이 된다. 그래서 1등급은 상위 4%, 2등급은 누적 상위 11%, 3등급은 상위 23%까지 들어야지 이렇게 등급이 된다. 이런 변화들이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시험을 보면. 그 다음에 대학에 대한 얘기를 좀 할 텐데, 물론 고등학교가 대학을 가기 위한 준비 수단으로서만 적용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대학 입시에 관심이 많은 부모님들, 학생들 듣고 보면, 자, 올해 2024학년도 대입, 즉 올해 고3이 되는 학생들의 입시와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학을 앞두고 있는 예비 고1 학생들은 올해 입시의 방향성을 잘 따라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입시에는 크게 수시와 정시가 있는데 2024학년도 올해 고3 학생 입시 놓고 보면 수시가 79%, 정시가 21%입니다. 비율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정시가 되게 많이 뭐 늘었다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수시가 더 많아요. 수시는 학생부 교과 종합 위주입니다. 이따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내신 성적 위주의 뽑는 전형이 교과 전형이고, 그 다음에 종합 전형은 학생부 전체를 다 보는 건데, 그런데 이게 전국과 이 서울에 있는 상위권 20개 대학하고도 달라요. 서울 상위 20권 대학마다 놓고 보면, 자, 수시의 비율이 59.2%, 그 다음에 정시의 비율은 40.8%입니다. 즉 6대 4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내신을 잘 따면 대학 가는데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서울에 있는 대학을 한정을 지으면 수능을 잘 준비해야지 대학을 잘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수능에서 점수가 잘 나오기 어려워요. 우리 재학생들이. 왜냐하면 재수 3수에서 수능을 보고 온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아무리 인원이 늘었어도 우리 재학생들이 수능을 잘 보고 대학 가기가 쉽지 않더라. 그래서 우리는 주로 수시에서 학생부 교과와 종합전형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질 필요가 있다. 특히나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가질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 이거는 이제 올해부터 바뀐 건데요. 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평가하는 요소가 좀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학업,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이런 요소로 평가했다면, 자, 올해 입시부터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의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해서 보는데 각각 학업 성취도부터 해서 리서치까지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차츰 알아갈 건데, 중요한 건 올해 고3이 치르는 입시하고 예비 고1은 거의 비슷하다. 그러니까 고3 형들이 어떻게 형, 언니, 누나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여러분들 따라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교학점제에 대한 얘기 되게 많이 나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3년도는 요때잖아요. 자, 단계적인 적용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 1학년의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올해 1학년부터 192학점을 받아야지 졸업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전까지 어떻게 됐냐? 이제는 204단위를 배워야지 졸업을 하는 겁니다. 자, 되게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죠. 쉽게 얘기하면 올해부터는 192학점을, 그러니까 일단 단위가 학점이라는 용어를 쓴다는 건데 우리는 온전하게 학점제를 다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숫자가 다르죠. 204와 192. 자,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자, 예비 고1은 이제 2학년과 3학년이 될 그 학년보다 일단 단위수가 두 개가 줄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총 34단위를 배우는 게 원칙인데, 그러면 우리가 보통 1교시부터 7교시까지 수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만 빼고는 7교시가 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6교시 한 번, 7교시 4번. 이게 이제 2학년, 3학년 올라갈 학생들이 그동안 가졌던 고등학교의 시간표라면 우리 예비 고2 같은 경우는 이게 32로 줄어요. 그게 6학기를 하면 그게 192학점이 되는데, 더 쉽게 얘기하면 2, 3학년들보다 일주일에 2시간이 줄어요. 그러면 그 시간을 그냥 수업 안 하고 집에 돌려보내면 되겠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고 그 시간에 뭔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뭔가 할 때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 열심히 하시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고교학점제 얘기하는 건 2025년도 1학년들 기준으로 전면 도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해 입학하는 학생들은 부분 도입이에요. 단계 도입이기 때문에 학점을 다 따야지 대학교처럼 그렇게 졸업하는 건 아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기 보면 올해부터 달라지는 게 뭐냐면 공통과목, 1학년 되면 국어, 수학, 영어를 포함한 이런 공통과목에서 최소 학업 성취 수준 보장 지도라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대학교에서 F를 맞으면 이른바 과락에 대해서 그 과 점수는 안 나가는 것처럼 학점제도 마찬가지예요. 일정한 수준의 점수를 못 맞으면 그 점수가 지금은 40점으로 지금 설정해 놓고 있는데 40점이 안 되면 이 과목을 이수를 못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대학교처럼 과락을 시키고 1년 더 다녀야 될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고등학교는 그게 아니라 이거를 이수하게끔, 이른바 보충 수업을 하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2025년부터 전면 도입하는 거고, 이때는 보장 지도만 하는 거예요. 그죠? 이거를 의무적으로 하긴 하는데 이게 졸업하는 거하고 뭐 그렇게 안 한다고 해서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도입되고, 그 다음에 성적에 어느 정도 공부하는 친구들은 40점 이하는 뭐 전체 학년에서 소수의 수준에 불과할 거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한테는 별 상관없는 얘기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3년도, 24년도는 크게 보면 공통 일반 선택 과목 9등급 변경, 이게 뭐냐면 2015 개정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요거를 하면, 요거는 경기도교육청에서 나오는 최소학업 성취 수준 관련된 내용인데, 자, 똑같은 건데 23년도에는 1학년과 2, 3학년이 서로 다르다는 거, 즉 1학년은 부분 적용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자, 교육과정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교학점제 하면 2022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는데 올해 입학하는 학생들한테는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건 2025년도 1학년 학생들에 해당되는 거고 2023년도에 입학한 학생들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이 됩니다. 즉 현재 고3, 고2 되는 학생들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2025년도에 변화될 그 고교학점제가 마치 올해 우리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그게 핵심이 뭐냐? 자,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평가제를 하고 ABC, 그 다음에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은 등급이 나온다는 거. 처음에 얘기했죠. 등급 나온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경기도는 국어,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여기까지 5과목에 해당해서 최소 학업 성취 40점을 못 맞으면 흔히 말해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개정교육과정이 뭐냐? 자, 문이과가 통합이 된 게 개정교육과정이에요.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서는 문과, 이과가 나눠졌죠. 수학을 못하면 문과, 수학을 잘하면 이과, 과학 중심이면 이과, 사회 중심이면 문과 이렇게 나눠졌는데 2015 개정교육과정 2018년도부터 지금까지 쭉 지금 상황에서는 문이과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껏 고를 수 있는데, 자, 현실적으로 이게 고등학교 현장에서 가져온 파장이 뭐냐? 자, 수학 잘하는 사람이 무지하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즉 예비 고1 학생들 다른 건 못해도 수학만큼은 잘하셔야 됩니다. 난 문과 성향이니까 수학 버릴 거야, 포기할 거야. 자, 좋은 입시 성과 갖기 정말 어렵습니다. 일단 수학은 잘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문이과는 없지만 자, 수학에서 미적분 선택하고 그 다음에 과탐을 선택하는 학생들을 보통 우리 이과 계열로 보는데 이 친구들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죠? 문과 예전에 문과생들은 수학 못하는 애들끼리 모여서 시험을 봤기 때문에 끼리끼리다 보니까 별 불리함이 없었는데 지금은 수학을 잘하든 못하든 모든 아이들을 대상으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수학 잘하는 애들이 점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수학을 못하면 뒤로 밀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학을 잘하셔야 된다. 그리고 1학년 때 배우는 과목을 공통 과목이라고 하는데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탐구 실험 이렇게 7과목을 공통 과목이라고 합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가 공통적으로 1학년 때 배워요. 여기 과학탐구 실험을 제외한 6과목은 무조건 등급을 매기게 돼 있고요. 2, 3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이 있는데 이 일반 선택 과목이 등급이 나오는 과목이고 진로 선택 과목이 A, B, C 이렇게 성취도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과목을 이렇게 마음껏 선택하라는 건 고교학점제로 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춰서 과목을 선택해라. 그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하고 싶은 게 없어. 나는 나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해보지 않았어. 이런 친구들은 되게 어려워요. 내가 과목을 선택하라고 학교에서 자꾸 강요를 하는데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럼 이런 친구들은 정말 어렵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꾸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대학에 가고 싶은지 어떤 학과를 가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고 관련돼서 진로를 설계하시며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과목을 선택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2015 개정 교육과정 과목인데, 요 공통 과목 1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 여기서 과학, 탐구, 실험만 빼고는 다 등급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요 일반 선택 과목이 등급이 나오는 거, 1등급부터 9등급까지. 그다음에 요 진로 선택 과목은 이 등급은 안 나와요. ABC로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이 빨갛게 색칠하는 게 수능에 나오는 필수 과목이고, 파랗게 나오는 과목들은 선택 과목이에요. 그죠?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 수능에 나오는 건 수학의 기하와 과학의 2 과목들만 나와요. 나머지들은 정말 수능 신경 쓰지 말고 배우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하라. 그게 취지입니다. 자, 그리고 체육과 교양에서는 자, 예술 과목은 등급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체육에 자꾸 여러분들 등급 매기면 우리 부담되잖아요. 그리고 생활교양의 교양 과목들 이런 것들, 뭐 심리학이나 뭐 논리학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 등급이 안 나오고 패스 페일만 나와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주는 거고요. 대신에 기술과정 정보, 그다음에 제2외국어 이런 과목들은 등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등급 나오는 과목과 나오지 않는 과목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아까 1학년의 국어는 등급이 나오죠. 그다음에 이런 거 수학 1, 윤리학 사사 이런 것들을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이라는데 이렇게 등급이 나와요. 이런 등급을 가지고 대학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의 기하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와요. 당연히 A가 좋은 거죠. 그런데 이게 뭐 30%가 나올 수 있고 40%가 나올 수 있고 아니면 90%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건 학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좀 부담이 좀 덜하겠죠. 아까 1등급은 4% 안에 들어야지 1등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부담 없이 배울 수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함축해서 말하기 쉽지는 않은데, 일단 우리 예비고 학생들, 자, 고등학교 가면 일단 시험을 봅니다. 그죠? 빠르면 4월 말, 5월 초에 중간고사를 보게 되는데, 자, 성적을 보면, 시험을 보면 당연히 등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내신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내신이 안 좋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한만 뭐 서울에 있는 뭐 스카이부터 어디 주소 들은 얘기 있었고, 스카이 또는 뭐 의예과 또는 뭐 인서울 이런 얘기만 하는데, 내신이 아까 얘기했지만 2등급 후반, 3등급, 4등급 넘어가면 쉽지 않아요. 이거 내신으로 대학 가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내신 관리 잘 하셔야 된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학교 생활을 정말 충실히 하셔야 됩니다. 학원도 다니고 과외 다니는 거 다 좋은데 학원에서 배우기 때문에 수업을 안 듣거나, 또는 중학교 때 많이 해봤을 거예요. 과정중심 평가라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에 이루어진 일들이 수행평가예요. 그걸로 평가합니다. 우리가 시험에는 지필평가, 시험 보는 시험도 있지만 수행평가도 있어요. 이걸 합쳐가지고 등급이 나오는 건데, 충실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 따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아까 보셨지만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학생부 종합으로 뽑는 퍼센테이지가 30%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생활기록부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 그 생활기록부는 일단 수업을 열심히 들어요. 수업 듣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수업 시간에 활동을 많이 할 겁니다. 그죠? 발표도 시킬 수 있고 토론도 할 수 있고 토의도 할 수 있고, 그죠? 그런 활동들에 여러분 열심히 참여하셔서 이른바 학생부를 관리하셔야 되고, 수업 중에서도 교과 수업과 상관없는 비교과 수업, 대표적인 게 동아리죠. 동아리 활동도 논다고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능은 자, 단일 전형으로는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는 가장 많이 뽑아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능 점수가 잘 나오기 쉽지 않아요. 이거를 2년, 3년 더한 우리 재수생, N수생들이 있기 때문에 수능은 1학년 때부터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절대 벼락치기가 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능이 점수 잘 안 나옵니다. 수능 공부는 꾸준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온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진로에 대해서 고민해 보는 겁니다. 관련된 대학 사이트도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을 만들어 나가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과목도 선택하고 활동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신도 잘 관리하시고 그리고 생활기록부도 자기 전공 진로와 맞춰서 잘 활동한 결과물을 기록하시고 그리고 꾸준히 수능 공부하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3학년이 되었을 때 그 점수를 가지고 대학을 쓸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이런 변화들이 당장 1학년 때는 큰 변화로 다가오지 않아요. 1학년 때 가장 큰 변화는 2, 3학년 대비해서 2시간이 일주일에 2시간이 적기 때문에 아마 그 시간을 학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채울 텐데 노는 시간이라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참여하시면 되고요. 2, 3학년이 되면 여러분들 과목에 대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진로, 전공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셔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선택 과목이 늘어나다 보니 2, 3학년이 되면 이동 수업이 많아져요. 그죠? 이동 수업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거기에 맞춰서 학교생활 적응하셔야 되고, 그리고 언론에서는 고교 학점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은 완전 적용이 아니라 지금 부분적으로 단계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입시체계랑 큰 방향에서 간다. 그래서 올해 고3 입시하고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올해 고3, 그다음에 내년에 고3들 흐름을 잘 보시면 여러분 입시 준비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다소 뒤죽박죽 말씀드렸지만 자, 이런 것들 잘 생각하셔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생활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학교 생활 재밌게 해서 원하는 대학, 원하는 진로 잘 찾아나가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